뭐야, 친구 아무도 안 오나? 색깔이나 뒤집어 오늘 써봐야겠구만. 오, 랜덤 색깔인데 좀 그럴싸한데? 나도 한번 랜덤 색깔 돌려볼까? 오, 나도 색깔 좀 그럴싸하다. 에휴, 나도 한번 색깔 돌려볼래? 그래? 요, 오, 넌 주황색이네. 멋있는 주황색. 우리 한번 각성전 해볼까? 오케이. 각성전으로 출발! 원래 나는 색깔 없다. 원래는 색깔 없이 싸워야 된다. 각성했을 때만 색깔이 있다. 친구야, 오늘 한번 우리 제대로 한번 힘겨루기 해보자고. 승리하면 안 괴롭힌다. 오케이. 얏! 받아라! 정정당당하게 우리 한번 올라가서 싸울래? 좋다. 야, 차, 쾅. 안 본 사이에 꽤 컸군. 지야, 간다. 빵. 내가 이길 거다. 이 녀석 말로 해선 안 되겠구만. 각성! 이 녀석이 치사에게 먼저 각성을 하다니. 각성하기! 예! 난 빨강, 우리 둘 다 빨강색이군. 뭐 그래도 상관없어. 넌 자홍색이었어. 남잔데 자홍색이라니. 모르겠다. 일단 싸우자. 선풍기 껐어요?
켰어.
미풍이었어요? 약풍이었어요?
좀 세게 했다가 약하게 켰어.
너무 세가지고 약하게 틀었어요? 간다. 이번 건 못 이길 것이다. 지야. 이야, 하늘에 번개여 몰아쳐라. 하늘에서 칼더미여 쏟아져라. 이 녀석 그 능력을 쓰고 있군. 이 녀석이 감히. 그렇다면 나도. 이야, 몸이 튼튼. 몸이 튼튼 방어. 이야. 이야.
튼튼방어. 이 녀석이. 하, 이제 방패로 공격해주마. 받아라. 방패 모서리로 찔려버리겠다. 이야. 응, 그냥 잡아버리기. 아니, 뭐 그런 사기. 응, 잘가. 아, 이런. 아, 좋았어. 요놈 처치. 한 놈 처치했구만. 물론 이따 싸움 끝나고 다시 부활시켜주러 가야지. 간다. 호이. 드디어 마지막 두 명이서 남았군. 그 친구는 어디 있냐? 야, 각성 풀어라잉. 기다려봐, 나 잠깐 갔다 올게. 각성 풀러. 나 각성 풀고 옴. 오케이. 우리 이번엔 하늘전이다. 아까 내가 하늘전으로 이겼어. 간다. 야, 칼더미야 쏟아져라. 이 녀석, 저 녀석도 나랑 같은 능력을 갖고 있지? 좋았어. 너가 먼저 능력을 썼으니 나도 먼저 각성하는 게 맞겠지? 응. 네가 먼저 능력을 썼으니 나도 이만 각성해볼까? 아니, 색깔이 새로 바뀌다니. 그럼 나도 새로 바뀐 색깔로 각성하겠다. 아, 치아. 이 녀석 갑자기 힘이 왜 이렇게 세지는 거지? 이야, 이 녀석 너무 세잖아. 잡, 헛. 나의 능력, 나의 마지막 공격을 받아라. 간다. 치아. 하. 좋았어. 예, 이겼다. 예. 얼른 친구 살리러 가야지. 어휴. 칼은 여기다 버리고. 샬라샬라, 아이 샬라. 하이 친구요. 나 각성 풀고 옴.
어휴. 친구는 어디 갔냐? 각성 불러갔어. Hi, 나왔어. 오케이. 아유. 오늘은 이제 색깔 적용하지 말자. 그래. 그럼 그건 각성했을 때만. 요, 집에 가자. 빠이빠이. 어휴, 나도 같이 가.